지중해 역사와 예술을 배우면서 우리가 행복을 얻는 시간, 지중해 시간여행이 마련하는 아, 산토리니 크레타 역사예술기행, 오늘은 이제 스물일곱 번째가 되고 크레타 역사예술기행으로는 열세 번째가 되는데, 크노소스의 세관이 있었는가라는 주제를 갖고 살펴보는데, 서양 문명의 남상은 이제 그리스 문명이죠. 그리고 그리스 문명은 에게 문명에서 시작되는 거고, 에게 문명은 바로 키클라데스 문명과 미노아 문명으로 비씨 십오 세기까지가 되는 거고, 이 미노아 문명은 지도에서 보여드리는 바로 이 주황색 아래 산토리니 섬과 크레타 섬을 우리가 이제 미노아 문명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산토리니를 열네 번에 걸쳐 살펴봤고, 지금은 이제 크레타 섬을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주요한 미노아 문명 유적지고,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가운데 있는 크노소스를 이제 살펴보고 있는 거고, 핵심 미노아 문명의 유적지죠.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여행이지만 우리 지중해 시간 여행에서 무료 유튜브 여행으로 크레타를 샅샅이 우리가 미노아 문명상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의 학습 요점은 크노소스 유적지에 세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느냐, 요거를 보는 거고, 자, 크노소스가 항구 도시였다? 크노소스가 항구 도시였다?
그런 그럴 것 같은데.
그런지 아닌지는 좀 이따 봐요.
예. 아,
크노소스의 세관의 용도가 있다? 세관이 있다면
예. 유 해양무역.
해양무역이겠죠.
예.
예. 크노소스는 항구는 아닙니다. 예, 항구는 아니에요. 음. 좀 이따 지도를 보시면 이제 알아요. 그리고 크노소스의 상하수도가 구비돼 있었다?
예.
어, 이거는 뭐, 예, 씩씩하게 상하수도 무 역사의 기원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훑어드릴게요.
아,
자, 미노아의 상하수도는 인류 문명사 최초다? 그렇다. 아니다.
산토리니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여기서 긴가민가요, 그죠? 예. 이집트도 있고 메소포타미아도 있는데 여기라 그럴 수도 없고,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좀 헷갈려요. 그러면 하수도의 최초로 하수도를 만들었던 데는 어디다?
아, 나,
메소포타미아다, 인더스 문명이다. 자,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메소포타미아다.
인더스다. 어, 반반씩 들었는데 일단 최초다 그러면은 메소포타미아를 찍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네. 그러면 하수도, 그래서 상하수도를 갖춘 것의 최초는 어디냐?
아, 다.
하수도가 아니라 상수도까지 같이.
예. 그럼 미노아인가?
그러면 미노아다.
예.
인더스다.
미노아.
아, 인도를 우습게 알면 안 돼요.
어. <laughs> 어떻게.
한번 보시자고요. 뭔 일이 벌어지는지. 네. 인더스를 아, 우습게 알면 안 돼요. 오늘날 사실 인더스는 인도가 아니에요.
아니죠.
백 퍼센트 파키스탄입니다. 음.
어.
자, 오늘의 강의 소주제는 상하수도 먼저 살펴보고 저장고 있는 거 크노소스 마저 한번 보고 북문이라는 거 보고 세관, 그러니까 상하수도와 상하수도와 세관을 중심적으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하수도를 먼저 보면 이게 지금 이제 그, 아, 이 크노소스 유적의 평면도죠. 가운데 십 번이 바로 센트럴 코트, 중앙광장이 있고 중앙광장에 뭐 복잡하게 많이 있습니다만 오른쪽에 동관, 다시 말해서 대신관이나 신관들의 주거 영역, 그 다음에 왼쪽은 그런 신관들의 행사 영역, 공식 의례 영역 해서 동관, 서관 나눠지고 남북으로 뭐가 있다 그랬어요? 남북으로 출입문이 있는 거다. 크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 되고 상하수도 시설이 동관의 위쪽에 있는 거예요. 왜? 이쪽으로 생활 거주 공간이라 그랬으니까 이쪽으로 물을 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산토리니에서 기억이 납니다만 산토리니에 있는 아크로티리 유적지에서 상수도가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있다 그랬죠. 온수까지 공급하는 상수도가 있다 그랬잖아요. 온수 공급까지. 예. 미노아를 우습게 알면 안 됩니다. 네. 자, 요런, 이제 지도를 이렇게 어우, 빨리 지나갔어요. 그래서 부, 저 책에 나오는 부감 사진으로 보면 동관, 서관, 상하수도 위치가 어딘지 아시겠죠? 북문을 잘 복원해 놨기 때문에 북문을 보고 현장에 가서 보면 이거 상하수도 어디 있지? 찾기가 어려워요. 개막 두지는데 이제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가, 안내 간판을 붙여놨어요. 여기 보면 이제 Water and Drainage Canals, 저기 뭐야 이게, 예, 이, 그, 뭐야 이게, 아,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야? 그 다음에 Conduit, 어, 그렇지.
예, 아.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요렇게 요렇게 파이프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파이프 해가지고 상수도하고 하수도를 이렇게 그 이렇게 유입시키는 시스템을 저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저, 저, 저기로다가 그래, 아이고, 왜 이렇게 휙 지나가나? 하수도 어디 갔어? 안 보여. 여기 있다는데. 하수도야 나오너라.
잘 안 나와요. 근데 저기 군역이 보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하수가 이쪽으로 나와서 갖고, 그리스 문명권에서 이제 하수도는 굉장히 그, 그 유구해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이제 아테네를 탐방하게 되면 아테네 아고라 있잖아요. 시민들이 모여서 집회하고 장사하고 뭐 관청 있고 그래서 아고라에 보면은 비씨 오 세기의 하수 시스템이 잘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어, 이 서양 문명에 아주, 물론 중국에도 하수 시스템이 일찍부터 돼가지고 로양, 그러니까 낙양, 낙양성 심, 그 낙양에 가면 낙양에서 그 동한시대 비씨 오 세기에 만들어 놓은 그 하수 시스템이 지금 잘 남아 있어요. 인류 역사에서 이게 하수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역사가 긴 겁니다. 아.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만지작거리는데 요것이가 이천일 년도, 어우, 사반세기 전에 찍은 사진이고, 사반세기 전에 저, 저, 저 때 이미 많이 벗어졌구나.
무섭다. 예.
음. 자, 여기는 어디예요?
어? 아테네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요거 맞히시는 회원님들은 이따가 이제, 예, 제일 먼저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같은 시기예요?
응? 자, 여기, 여기가 어디다? 폼페이?
아니, 아니.
폼페이를 저런 옷을 입고 댕겨요?
음, 아테네.
아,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시간이 길까봐 이게 그냥 내가 여기 간 설명은 나중에 하고, 여기가 어디냐면은 시간이 또 남으면 내가 설명.
예.
이게 어디냐면은
모헨조다로. 어.
인더스 문명의 핵심 문명지 모헨조다로의, 모헨조다로의 하수도입니다.
와. 그 인도, 그 인더스. 음.
모헨조다로의.
와.
아, 기가 막혀요.
안타까워.
그 저기 하수가 어디서 나와요?
하수도가요?
저 하수도, 하수라는 건 물이 흘러야 되고 어디서 나와야 되잖아요. 어디서 나와요?
어, 강인.
이게 대욕장입니다. 모헨조다로에 있는. 제일 큰. 뭐 공동 목욕을 했는지 의식을 치렀는지 모르지만 대욕장이 있는 거예요. 제가 서 있는 이천일 년도에. 아니, 역사적 탐방하는데 왜 넥타이를 메고 간 거야?
기자, 기자로 간 거.
저 때는 당연히 이제 에스비에스 기자 할 때고 사연이 있어요. 아무튼 모헨조다로 인더스 문명 유적지의 상수도와 하수도 시스템이 동시에 갖춰가지고 잘 돼 있어요.
잘 돼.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거예요. 한 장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하수도가 맨 처음에 나오는 건 메소포타미아입니다.
예.
근데 이것이 도시 전체에 되지는 않아요.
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집트에서도 부분적으로 그 다음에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비씨 삼천오백 년, 삼천 년부터 부분적으로 하수 시스템을 만들어 썼는데, 중요한 거는 인더스의 모헨조다로와 하라파는 도시 전체의 하수 시스템을 깔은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이게. 그리고 상수도까지 같이. 야, 인더스 문명의 이게 아까 보셨잖아요.
이성,
욕장이랑 그 이 하수도 제가 가서 한 거. 미노아는 부분적으로 네, 부분적으로.
음,
다 도시 전체, 아크로테리도 전체 다 집어넣은 게 아니라 신전이 그런 시설로만 집어넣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인더스 문명상이 얼마나 앞선 문명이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도시 전체로 다 그거를 갖다가 공급망을 가진 거니까 상하수도를. 그래서 상수도에 병행하면서 온수까지 한 거니까 기술력으로는 미노아가 제일 뛰어났지만 상하수도 병행해서 도시 전체로 퍼뜨린 거는 인더스 문명이 제일 빨랐던 겁니다. 요거, 요 페이지를 잘 보면 이제 인류사 역사에서의 어떤 그 상수도와 하수도 위생문화 시스템이라는 게 한눈에 읽히는 거고, 한참 후대인 비씨 오 세기 이후에 그리스 문명권, 비씨 오 세기 이후에 중국 문명권에서는 유적으로서 하수도 문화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때, 이때하고 뭐 상당히 뭐 천 년 이상 동떨어지긴 하지만 이때부터 맥이 연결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저장고로 가게 되면 상수도 바로 위쪽에 저장고가 있어요. 그래서 저장고는 뭐 이쪽에도 서관 쪽에 더 많이 있었던 거고, 여기 저장고에서는 뭐 피토이라 해서 큰 항아리 우리가 피토이라 했잖아요. 여기 이제 이렇게 있어요. 몇 개 항아리 피토이 몇 개 있는데, 여기 이제 디스크, 디스크라는 건 이제 동그란 원반이잖아요. 이거하고 로프 무늬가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무늬가 있는 게 여기 동관 저장고의 특징이다. 별거 아니니까 그냥 지나가고, 이 북문이란 말이에요. 요거는 에반스가 복원해서 세워놓은 거예요. 근데 제일 멋있죠. 저쪽 가서 보면은 높다랗게 이렇게 언덕바위 경사면에 세워놓은 거기 때문에 북문이 이게 제일 높아서 여기서 이제 주로 사진들을 많이 찍죠. 상, 여기 그림을 봐도 제일 높은 게 남아있죠. 남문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갔을 때 남문은 폐쇄했어요. 그걸 못 들어가게. 탐방로에서 빼놔가지고 지금도 빼놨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좀 아쉬워요. 백화방자 그림 있는 데가 저긴데, 아, 방, 그건 뭐 그림 자체는 박물관에 뜯어놨으니까 북문이라는 게 이제 저쪽에 있는 거다 이렇게 보고, 어, 여기에 이제 이, 이, 여기 이제 지금 계단을 처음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잖아요. 그죠? 경사 비탈. 그러니까는 중앙광장은 아크로폴리스의 꼭대기예요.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야지 북문으로 해가지고 밖으로 내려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내려가는 거예요. 예. 내려가고 있는데 뭐 좀 높은 게 보이죠. 그죠? 저 밑에 내려가면, 거기에 내려가면 거기에 뭐, 뭐가 이렇게 안 나와. 밑으로 내려가죠. 내려가면 저 밑에 뭐가 있, 아이고, 이게 또 딴 것만 자꾸 나오네. 이게 뭐냐면 이제 이게 이거예요. 이게 올리브 나무 이렇게 조금 있는 것 같고, 보고, 이건 다 복원해 놓은 겁니다. 복원해 놓은 건데, <laughs> 그냥 웃으시라고. 예. 요게 제가 이제 이천, 요게 이천일 년에 가고 이천이십이 년에 간 거니까 이십일 년 만에 다시 갔는데 더 젊어졌네.
요거 이제 우리 작은 애가 <laughs> 이제 조만한 놈이었었는데 이제 이만해져 가지고 그때 이제 그 참 세월이라는 게 세월이라는 게 참 무섭죠.
난간이 생겼나 봐요.
이렇게 경사진 거 잘 보이시죠, 그죠? 예, 그래서 경사가 이렇게 져 있다. 그래서 딱 내려오면 여기에 세관터다라고 있는 장소가 이 그 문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걸 보여주? 그러니까 북문 아까 높은 거에 옆에 있는 거죠. 그래서 왜, 왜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세관이라는 건 뭐예요?
세금 보는
들어오는 자들한테 세금을 걷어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 있어야겠어요?
입구에.
출입구 앞에 있어야 되잖아요. 출입구 앞에. 그죠? 그러니까 북쪽 출입구 앞에 있는 특이한 건물 유적이기 때문에 이게 세관이었을 것이다 라고 에반스가 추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북문이 항구로 연결이 되거든. 남쪽 문으로 항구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물건 싣고 이쪽으로 들어올 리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북문 앞에 특이한 건물 유적이 있으니까 이게 세관이었을 것이다. 우리는 저런 교육 문화가 아니고 특히 나중에 이제 우리가 강화도 탐방을 하면 강화도에서 고려시대 그 관문인 벽란도를 갖다 이렇게 통일전망대에서 볼 수 있거든요. 고려시대까지는 관문 항구가 있으니까 연상할 수 있지만 조선시대 내내 저런 무역이, 아, 뭐, 물론 조선 후기에 가면 좀 장사가 활성화되긴 합니다만 조선 정기까지는 상업이라는 게 공식적으로 시전 상인들, 공, 공공허가증을 받은 상인 이외에 오일장이니 뭐니 이런 것들은 완벽하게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우리의 전통적인 농사문화권에서는 세관, 뭐, 뭐 장사, 교역, 해양무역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는데 서구사회에서는 아주 오랫동안 선사시대부터 해양교류와 해양무역으로도 살아온 사회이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바다에서 배를 타고 들어와서 내려가지고 물건을 싣고 들어오면 거기서부터 통제가 이루어지는 개념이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세관이었을 것이다라고 너무 자연스럽게 추정이 되는 거죠. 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각기둥이 열 개가 서 있고 가운데에 두 개 원형 기둥이 있었으니까 이러한 특이한 건물은 공공 성격을 띈 큰 건물이었을 거고 이거는 해외 무역이나 상업을 컨트롤하는 그런 시설이었을 것이다 라고 에반스가 추정을 해서 여기, 여기에 이제 큰 건물이 있었을 것이다 해가지고 이거를 세관이다라고 명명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뭐냐면은 크노소스가 오늘날 그 현장을 방문한, 현장을 해놨나? 아니, 안 해놨네. 그 현장까지 사, 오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졌는데, 아, 이걸 지도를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여 크노소스가 있으면 크노소스에서 헤라클레이온 항구 시가지까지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예요.
이게 그 암니소스라고 항구가 그 오 킬로미터 떨어진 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노소스 자체는 항구 도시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오늘날 헤라클레이온 시가지 있는 암니소스 항구, 거기서 교역 물품이 들어오면 크레타섬 전체 미노아 문명제의 최고 핵심 도시인 이 크노소스까지 뭘 갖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들어와 가지고 뭘 팔든 뭐 하든 할 때에 거기서 컨트롤하면서 돈을 세금을 걷던지 아니면 뭐 통관시켜 주든지 무슨 적군이 들어온 건지 뭐 검문소 겸 세관 겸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가 처음에 이천 년에 그 에스비에스 기자하면서 유럽 처음 나갔을 때까지만 해도 아직 그 유럽 연합이 출범을 안 했잖아요. 이천일 년부터 그 저기 뭐요 유로화가 시작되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전까 이천 년까지 유럽은 뭐예요? 국가마다 국경이 다 있고 그 국경에 그 프랑스는 두안이라 해서 세관이 그게 검문소고 다 그렇잖아요. 지금도 영국이랑 프랑스랑 그 깔레 해협으로 해가지고 그 바다 도버 해협으로 해서 넘나들 때는 다 그런 통제소가 있잖아요. 그게 세관인 동시에 검문소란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아주 쉬운 거죠. 우리는 북한하고 뭐 그런 검문소가 없잖아. 밤에 그냥 전기 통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거를 우리 현대 대한민국 국민들이 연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일본이나 이런 데하고는 바다나 비행기로만 가야 되는 거고. 근데 육지로다가 많이 연결된 그런 나라들에서는 쉽게 이런 것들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통제하는. 지금 뭐 유럽 사회 그런 국경 검문소나 세관은 싹 다 사라졌지만 그래서 그런 문화를 이해하면 요거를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이게 어디예요?
맞는데.
이게 어디예요? 이게 튀르키예 역사예술 기행할 때 봤던 장소입니다.
아, 나왔던 거예요. 예.
네. 이게 어디냐면은 이게 리스본이에요.
예. 세관원이라고 리스본.
리스본. 타구스 강가에 이게 벨랭 타워입니다. 이게 벨랭 타워예요. 네, 이게 벨랭 타워예요. 벨랭 타워가 뭐냐? 베들레헴을 포르투갈어로 벨랭이라 그래요.
아,
그래서 베들레헴 탑이에요.
아,
왜 베들레헴 탑이라 그래요? 기독교니까. 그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이게 수출입 세관입니다. 그러니까 리스본에서 떠나는, 그러니까 그 천사백팔십팔 년에 희망봉을 하고 천사백구십팔 년에 인도 항로를 하고 천오백구 년에 몰루카주, 저, 저, 저기 뭐야, 말레카 해협에 도착하고 천오백십이 년에 몰루카로 가고 그 전에 천오백육 년에는 인도로 가고 그렇게 떠나가, 떠났던 배들이 천오백십이 년 이후로 향로를 싣고 들어올 때 여기서 다 세금 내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포르투갈 해양무역 전성기 국부 창출의 여기가 산실입니다.
산시.
요걸 지은 건 언제 졌냐? 요 건물 지은 거는 완공된 거는 천오백이십 년인가에 완공이 된 거예요. 이 건물이. 그러니까 요 바로 안쪽으로 보냐면 지난번에 우리 튀르키예 역사 결성일 때 보여줬던 그 발견의 기념물이라고 하는 거. 에니케 항해 왕자가 있고 그러는 게 여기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오면 거기다가 해놓은 거고, 그 이거는 육지에서 바로 저기가 대서양이에요. 그래서 타구스강 맨 끝에, 그러니까 강에서 바다로 나가는 바로 그 지점에 뭘 세우는 거예요? 국경 검문소 겸 세관을 져가지고 전 세계로 나가는 포르투갈 상선들을 여기서 컨트롤하면서 세금 걷어들이고 국부를 창출하는 장소가 이거니까, 이거를 생각하면 크노소스 밑에 바로 항구랑 연결된 그 지역의 세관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러한 서구 문화에서는 쉽게 그 건물을 세관이다라고 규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있나? 아, 두 개 비교하는 사진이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